안녕하십니까? 합동연합학술원 강의를 시작합니다. 강의하기 전에 합동연합학술원에서 석박사 과정 신입생을 계속 모집하고 있습니다. 010-6304-2175로 전화하셔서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체의학 자연치유학 과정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 목회하는 과정에 사업에 도움이 크게 되니까 사업할 사람들을 소개를 좀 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아가 목사님들도 이것을 배우셔도 신자들 양육하는 데 도움이 꼭 필요한 학문이기 때문에 해 보시기 바랍니다. 10월 19일 화요일 날 10시 반에 인천 캠퍼스에서 실기 과정이 시작이 되는데 청강을 와서 들으시고 그건 뭐 돈 드는 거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청강도 중요합니다. 전화 주세요. 오늘 주제는 결국은 사람이 중요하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고 영상 도착할 때마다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이 그림을 눈으로 보면서 귀로는 제 설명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산상수훈에서 묘사된 심판의 장면을 이해하기 위한 열쇠는 바로 불법을 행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 23절에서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불법을 행하는 자들은 예수님의 권위에 복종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내려놓지 않은 자들입니다. 이 거짓 크리스천들 또는 유사 크리스천들은 설교에서 귀신을 쫓고 기적까지도 온갖 하나님의 역사를 행하면서도 정작 하나님의 뜻에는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뜻을 내려놓지 않았던 것입니다. 순종은커녕 맨 흉내만 내려고 그래. 예수님이 하신 기적이나 흉내 내려고 하지, 귀신 쫓는 걸 흉내 내려고 하지. 왜 흉내 내려고 하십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하신 것에 대한 순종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을 닮으려고 해야 되는데 왜 그건 못합니까? 이런 설명이 그들을 알지 못한다는 예수님의 직접 말씀과도 일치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온갖 역사를 행하면서도 정작 그분과의 관계는 없습니다. 친밀함이 없어요. 그래서 그들은 그분의 뜻을 진정으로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 그분의 뜻에 복종할 리가 만무합니다.
마태복음 24장 12절에서도 불법이란 표현이 등장합니다. 이 구절은 사랑이 식게 만드는 거짓 신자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두 구절을 합쳐서 본다면 불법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며 놀라운 일을 행하긴 하지만 하나님의 뜻의 가장 중요한 측면을 무시하는 자들입니다. 그 측면은 바로 하나님과 남들을 사랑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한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놀라운 능력의 역사보다 연민과 자비, 사랑과 훨씬 더 많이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거짓 기독교는 언제나 이 순서를 뒤집어 버립니다. 그래서 겸손한 순종과 자기 희생적인 사랑보다는 눈부신 성과만 더 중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눈부신 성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이 왼쪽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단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아주 그냥 우주의 유아독존처럼 자기 자신이 다 성과를 내겠다. 성과 내는 데다가 아주 그냥 귀신 조금 막 이렇게 성과 내는 데에다가 다 바치겠다는 사람. 예, 볼 때에는 목사 그 사람을 볼 때에는 대단한 사람으로 그렇게 보기는 딱 좋죠. 그 다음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비를 베푸는 사람이 있어요. 어려운 사람. 참으로 눈물을 같이 닦아주고 고통 속에서 같이 고통을 나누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참고구절 고린도전서 13장 1절로 3절, 마태복음 24장 41절로 46절도 꼭 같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코로나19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